볼커의 SD강좌. 안녕하세요. 볼커 SD강좌의 볼커스텀입니다. 이제 G 제네레이션으로 나왔던 38번 기체, 이제 윙을 빼고 리뷰하고 있으니까 현재 보여드리는 짜자잔, 우페이가 보는 이제 셴롱 건담입니다. 뭐 닦아놓고 말해서 이제 중국제 건담이죠. <laughs> 그러니까 제품이 중국제라는 건 아니고 이제 중국 캐릭터인 이제 우페이가 모는 이제 그런 캐릭터라 이제 중국 무장 특유의 요 중국 갑옷스러운 갑옷 앞에 이제 상관 갑옷이라든가 이런 모습이 잘 나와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뭐 얼굴은 뭐 이 시리즈에서 계속 해왔던 것처럼 뭐 나름 잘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. 여전히 눈동자는 없고요. 뿔 있고 뭐 입 있고 가슴 요런 데 스티커 붙이고, 가동 범위도 이제 허리 돌아가고 팔 돌아가고 양옆으로, 여기 지금 방패 때문에 좀 그런데 방패를 빼주면 양옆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기본적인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. 무장은 오른쪽에 이 동그란 방패가 있고, 등에 이렇게 끼워줄 수 있는 큰 나기나타라고 그래야 되나? 어쨌든 나기나타라고 하기에는 이제 빔 나기나타 뭐 이런 걸 텐데, 중국 거니까 뭐 이제 언월도 같은 느낌이겠죠. 그래서 이렇게 큰 창이 있고, 이 스티커의 색감은 데스 사이즈랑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통짜예요. 여기 빔 파츠 따로 분리 안 되고 통짜인데, 여기 이제 스티커만 붙여서 보시면 스티커만 붙여서 이 가운데가 이렇게 파랑색이 그대로 보이죠? 스티커만 띄어서 만든 창이다. 그래서 이 창도 이렇게 손에 이렇게 들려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이고, 뭐 포징도 뭐 어느 정도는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뭐 잡아줄 수는 있다 정도가 특징입니다. 거기에 이 셴롱 건담의 이제 필살기는 이제 Dragon Fire이죠. Dragon Fire라고 해서 이 지금 오른팔이 쭉 늘어나서 용처럼 되는 건데, 여기 보면 이렇게 Dragon Claw가 있고, 이 어깨가 늘어납니다. 이 어깨 파츠에 연결이 돼서 하나, 둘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넣게 돼 있고, 이 부분을 쭉 늘려서 원작에서도 있었던 필살기, 여기서 이제 불을 뿜는 거죠. Dragon Fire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 양쪽에서 불이 쫙 나가는, 뭔가 이제 최첨단 시대의 약간 올드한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아, 용이다 <laughs> 이런 느낌, 느낌을 주는 필살기인데, 나름 이 작은 시리즈에서도 이렇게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. 재밌죠? 이게 원작 HG 등에도 다 재현이 되어 있긴 합니다만, 이 작은 사이즈에서도 아, 이걸 이렇게 재현하려고 했다는 거, 대신 그 때문에 이게 접었을 때는 가동 범위가 없어요. 이게 팔을 밖으로 빼려고 그러면 이런 형태가 되다 보니까 이쪽 팔은 오히려 왼손보다는 가동 범위가 적다. 물론 왼손도 방패를 끼고 있으면 사실상 이 어깨 갑옷에 걸려서 가동이 안 된다 <laughs> 라는 문제는 있습니다만, 그래도 나름 셴롱 건담에 포함되어 있는 기믹들을 이제 살리려고 노력한 흔적들이 있는 키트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럼 뭐 요거는 요 상태대로 한번 볼까요? 뭐 굳이 팔은 좀 접어야겠다. <laughs> 네, 접어놓고 이렇게 하나하나 접고, 예, 꺾어주면 돌아옵니다. 정면은, 예, 무장 내려놓을게요. 정면은 부터 보면 정면은 요런 느낌이고요. 네, 아까도 보셨죠? 그 다음에 뭐 여기 스티커, 스티커, 스티커. 뭐 색분할은 대부분 스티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때는. 그 다음에 이쪽에 방패. 방패는 스티커가 없어서 아쉬워요. 이게 좀 색깔을 칠해주면 요 앞에 가슴 갑옷하고 비슷한 느낌이 될 텐데. 그리고 특별히 thruster parts가 없습니다. 여기 통짜예요. 앞서는 계속해서 이제 백팩이 따로 있었는데 그냥 통짜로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<laughs> 이런 데 다 뚫려 있죠? 파츠들. <laughs> 옛날 키트다운 특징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는 그래도 팔을 펴고 마무리 해주죠. 이게 그나마 특징이니까. 네, 그러면 이것으로 지금까지 G제네레이션 시리즈라는 이름으로 다시 리파인돼서 나왔던 윙건담 5인방 중에 4명을 전부 다 살펴보았습니다. 네, G제네레이션 38번 셴롱 건담이었고요. 네, 시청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볼커의 SD강좌의 볼커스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